유월 알리익스프레스 초이스데이 특가로 AMD 씨피유를 노리고 계신다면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. 가격부터 진하게 강조하고 제품 특징까지 한 번에 쫙 정리해드릴게요. 먼저 최신 Zen 파이브 아키텍처와 통합 그래픽까지 품은 AMD Ryzen 파이브 구천육백 엑스가 단돈 백사십삼 점 구구 달러, 육 코어 십이 스레드, 오 점 사 기가헤르츠 boost clock, 삼십팔 메가 게임 캐시, 사 나노미터 공정, 육십오 와트 TDP, 에이엠 파이브 소켓까지 챙길 수 있다니 이 가격 실화인가요? 다음은 형님급 Ryzen 세븐 구천칠백 엑스, 팔 코어, 십육 스레드, 오 점 오 기가헤르츠 boost, 사십 메가 캐시, Zen 파이브 기반의 사 나노미터, 육십오 와트 티디피로 게임이든 작업이든 다 씹어먹는 성능인데 이백이 점 구구 달러에 모십니다. 선풍기 없음이라 쿨러는 별도로 준비하셔야 하니 씨피유만 보고 쿨러 찾으러 알리 한 번 더 들어가실 각오하셔야 해요. 가성비의 끝판왕 Ryzen 파이브 오천육백은 육십이 점 구구 달러, 육 코어 십이 스레드, 삼 점 오 기가헤르츠 사 점 사 기가헤르츠, 칠 나노미터 공정, 삼십이 메가 엘쓰리 캐시, 에이엠포 소켓이라 구형 보드에도 호환성 good. 팬 미포함이니 쿨러는 따로 챙기세요. 내장 그래픽까지 챙기고 싶다면 Ryzen 파이브 오천육백 지를 구십구 점 구육 달러에 육 코어 십이 스레드, 삼 점 구 기가헤르츠, 십육 메가 엘쓰리 캐시, 라데온 그래픽 내장, 역시 에이엠포 소켓. 살아있음이라는 건 재고 넉넉하다는 뜻이겠죠? 팔 코어 십육 스레드, Zen 쓰리 아키텍처의 Ryzen 세븐 오천칠백 엑스는 백이 점 칠 달러, 삼 점 사 기가헤르츠, 삼십이 메가 캐시, 칠 나노미터 공정, 멀티태스킹과 작업용으로도 최고. 신제품 Ryzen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는 백일 점 구구 달러, 육 코어 십이 스레드, 삼 점 칠 기가헤르츠에서 오 기가헤르츠, 오 나노미터, 디디알 파이브 지원, 에이엠 파이브 소켓, 쿨러는 없지만 성능은 확실. 게이머들의 로망. Ryzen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이백오십사 점 구구 달러, 팔 코어 십육 스레드, 오 점 영 기가헤르츠, 구십육 메가 엘쓰리 캐시, 쓰리디 브이캐시로 게임 프레임이 미친듯이 튀어오릅니다. 내장 그래픽 Zen 파이브 신상 Ryzen 파이브 팔천육백 지는 백삼십 점 구구 달러, 육 코어 십이 스레드, 사 점 삼 기가헤르츠, 사 나노미터, 십육 메가 엘쓰리, 에이엠 파이브 소켓, 쿨러는 역시 별매. 가성비 끝판왕 Ryzen 파이브 팔천사백 에프는 육십육 달러, 육 코어 십이 스레드, 사 점 이 기가헤르츠, 에이엠 파이브 소켓. 이 가격에 이 성능, 치킨 한 마리 참으시면 CPU 한 대 생깁니다. 마지막으로 하이엔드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를 위한 Ryzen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삼백팔십이 달러, 팔 코어 십육 스레드, 쓰리디 V캐시 구십육 메가, 오 점 이 기가헤르츠, 백이십 와트, 에이엠 파이브 소켓, 쿨러는 역시 별도. 이 정도면 에이엠디가 아니라 알리에 미친 가격이죠? 코드 할인, 카드 할인, 코인 할인까지 싹싹 긁어모으면 치킨값 아껴서 CPU 업글하는 꿀맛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초이스데이 AMD 씨피유로 컴퓨터 인생 한 단계 업그레이드 놓치지 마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